아이들 영양제와 헤어케어 제품 리뷰 영상입니다. 성장 발육에 도움을 주는 제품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금지된 내용은 없으니 편하게 시청하세요. 5위입니다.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응원하는 그로우스 골드. 캐나다산 프리미엄 영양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8% 할인된 가격으로 성장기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영양을 듬뿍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손상된 머릿결. 이제 걱정 끝. 그로우어스 데미지 테라피 헤어 오일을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5ml 용량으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엘비에센셜 키즈 세트로 우리 아이 건강하게 그로스템포 시너지 효과로 쑥쑥 자라나는 성장을 응원합니다. 120정으로 넉넉하게 아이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선택. 2위입니다. 오랫동안 컬링을 유지해주는 그로우어스 헤어 에센스 밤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경험하세요. 100ml 넉넉한 용량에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성장 호르몬을 위한 건강한 선택. 퓨어인캡슐레이션 그로스 호르몬 서포트 캡슐이 10% 할인된 35,050원에 90정으로 넉넉하게 채식주의자도 안심하고 섭취 가능한 제품입니다.